대박 이벤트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laughs> 자, 이번 주 토요일 10월 19일 토요일부터 대망의 부산 원아시아 페스티벌이 개최됩니다. 저희가 이번 원아시아 페스티벌의 메인 이벤트라고 볼 수 있는 K-팝 콘서트의 티켓을 정말 어렵사리 구해냈습니다.
사실 저희가 구한 건 아니고 부산관광공사 측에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려 20장이나 구해주셨습니다. 1인 2매로 해서 총 10분께 드릴 건데 응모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번 주 수요일 오후 11시 59분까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을 정말 공정한 방법으로 10분 추첨해가지고 당첨되신 분들에게 이메일로 연락을 드릴 예정이고요. 이번 K-팝 콘서트는 이번 주 토요일 10월 19일 토요일 오후 7시부터 북구 화명생태공원에서 개최될 예정인데요. 라인업은
네, 이렇게 하려 하니까 다들 응모하셔서 당첨되셔서 좋은 시간 보내고 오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이런 좋은 기회 있으면 이렇게 또 이벤트 열 테니까 자주 찾아와 주세요.
제발요. <laughs>
<laughs> 저희 채널 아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좋은 이벤트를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부산관광공사 여러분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안녕.